하루 한 알이면 건강 끝, 이 말 정말 믿어도 될까요? 종합비타민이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겐 약이지만 어떤 사람에겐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해요. 오늘은 종합비타민 효과와 효능, 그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해볼게요. 종합비타민은 여러 비타민이 한 알에 들어있지만 비타민마다 작용하는 장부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A와 D는 폐를 보하니 폐가 약한 태음인 체질에게 특히 좋아요. 비타민 E와 K는 신장을 도와서 신장이 약한 소양인에게 가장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B군은 비위를 돕기에 소음인 체질과 한태양인 금음 체질에 가장 필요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C는 간을 보해서 태양인 체질에게 꼭 필요하죠. 즉, 체질마다 필요한 비타민이 다르기 때문에 모두를 위한 종합 비타민은 사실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한 알이면 다 되겠지 하고 매일 복용하죠. 그게 문제예요. 체질에 맞지 않으면 몸속 균형이 무너지고 피로감, 속 더부룩함, 열감 같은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진짜 건강의 기준은 나에게 맞는가입니다. 좋다고 알려진 비타민보다 내 몸에 맞는 비타민을 고르는 게 진짜 건강의 시작이에요. 체질이나 건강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가 필요하시다면 8체질연구소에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